수익 선본에서 먼저 주도권을 가지고 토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해 주십시오.
네. 성대바람 측 김경모 정후보님께 묻겠습니다. 정책자료집에 학교가 주식 투자를 한다라고 기재를 해주셨습니다. 정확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 내용에 어디에 어떻게 주식을 투자하고 있는지 자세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학교는 약 300억 원이 넘는 금액을 유가증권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 재원의 100%가 등록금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일정 부분은 등록금이라는 것이 합리적인 추측일 것입니다. 먼저 유가증권에 투자되는 기금은 적립금에서 나옵니다. 그렇다면 이 적립금이 어디서 나오느냐? 전 단계는 죄송합니다. 교비회계에서 나오고 그 교비회계 안에는 등록금 회계가 있습니다. 저희가 지불한 등록금 중 약 150억 원이 매년 다른 계정으로 전출되고 있습니다. 이 금액이 정확하게 어떤 비율로 비등록금 회계와 적립금 형태로 분배가 되고 있는 것은 알 수 없지만 저희가 확인해 본 결과 일정 부분이 적립금으로 넘어가고 있고 적립금에서 사용되는 이 금액 또한 저희가 낸 등록금에서 나오는 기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저희가 투자하고 있는 금액의 일정 부분 등록금에서 나온 것이고 죄송한데 질문 다시 한 번만 해주시겠습니까?
질문 추가 질문으로 넘어가도 괜찮겠습니까? 네, 들을 만큼 들은 것 같아서. 네, 제가 부탁드렸던 것은 어디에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는지를 여쭤봤던 것이고, 주식이라 함은 이제 어느 회사나 기업의 주식을 투자하고 있을 것인데 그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 부탁드렸는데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확인해 본 바로는 적립기금 유가증권 투자 현황을 보면 성대바람 측에서 말한 341억 원의 금액은 주식이 아닌 간접 채무증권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혹시 주식과 채무증권의 차이를 설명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답변 정리할 시간 갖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채무증권의 경우 지급 청구권이 표시되어 있는 증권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100% 안전자산이라 할 수 없고 이 외에도 저희가 비안전자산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문제점을 저희가 제시를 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일정 부분은 안전자산에 투자가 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지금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은 비안전자산에 투자되고 있는 자금이 있다. 이것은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물론 지금 당장은 이윤을 내고 있지만 미래의 수익을 보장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감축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네. 저희가 확인해 본 바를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적립기금 유가증권 투자 현황에는 말씀하신 341억 원이 주식이 아닌 채무증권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채무증권은 안정성 측면에서 주식과 확연히 차이를 보이는 증권입니다. 완전히 다른 종목인데 정책자료집에는 주식 투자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왜 더욱 안정성이 떨어져 보이는 주식에 투자를 했다라고 표시를 하셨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고, 그 다음에 채무증권이라고 저희가 확인을 했는데 만약에 잘못 기재를 하신 것이라면 잘못 기재를 했다라고 여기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답변 정리할 시간 갖고 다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변 정리하실 수 있는 시간 10초만 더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어조의 차이인 것 같은데요. 채무를 증명하는 유가증권 자체가 채무증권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책자료집에 나온 표현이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전부 유가증권이라는 표현을 저희가 표기를 해놨고요.
네, 그 경영 전공이시라고 알고 있는데 주식과 채권은 명확하게 다른 개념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가 학교 재무팀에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학교 재무팀에 확인한 결과 강력하게 학교는 주식 투자를 한 적이 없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우리 학교의 채권들은 우리은행이나 기업은행 그리고 국공채 등에 투자가 되어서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다라고 확 답변을 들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정책자료집에는 잘못 기재를 해주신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관련해서는 추가 질문하지 않겠고요. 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후보 유재영 부후보님께 여쭙겠습니다. 징검다리 장학금 C트랙의 성적 기준을 완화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성적 기준을 완화하면 수혜 범위가 넓어져 더 많은 재원이 확충되어야 합니다. 이에 대해 어떻게 재원을 확충하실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징검다리 C트랙 현재 선정 대상 선별 기준을 바꾸겠다는 공약을 걸었는데요. 지금 징검다리 C트랙의 경우 이전까지는 직전 학기 4.0, 직전 학기 학점 4.0 이상을 넘으면 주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저번 학기부터 최근 4학기 모두 4.0 이상이 돼야 지급을 해주는 걸로 바뀌었기 때문에 저희는 이 기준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징검다리 C트랙의 경우 성적장학금을 받지 못하고 그리고 또 소득분위가 7분위 이상으로 높게 산정이 되어서 국가장학금의 수혜도 크게 받지 못하는 학생들, 사각지대를 위한 장학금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네, 저희가 지금 바꾸려고 하는 게 다시 그 기준을 4학기 통산 평점 4.0 이상인 학생들이 지원 가능하도록 바꾸고 싶고요. 네, 거기다가 플러스 학업계획서, 원래 받았던 학업계획서까지 제출을 하도록 해서 그 재원 마련 부분의 경우에는 지금 이미 그 징검다리 C트랙에 배정된 재원이 있습니다. 그 재원을 활용해서 그대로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재원 마련의 경우에는 저희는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한 재원 마련은 등록금 심의위원회에서 충분히 확보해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가
상대방 측 1분 남았습니다.
징검다리 장학금을 신설하는 게 아니라 개선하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징검다리 장학금의 경우에 말씀하신 대로 지금 모든 4학기 내에서 직전학기 4학기 이내에서 4.0을 넘어야 하는데 통산에서 4.0으로 하게 되면 인문사회과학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수혜 범위가 상당히 넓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런 경우에 저희가 장학팀에 문의해본 바로는 징검다리 장학금과 무능장학금에 쓰이는 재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C트랙의 재원 수혜 대상을 늘리게 되면은 그 재원은 바로 무능장학금을 축소해서 가져와야 한다고 들었습니다. 이에 대해 성대바람 측의 입장을 듣고 싶습니다.
답변 준비할 시간 좀 드릴까요?
네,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지원 요건에 학업계획서를 첨부하는 걸 추가하려고 해요. 네, 그렇다면 지원 자격 범위는 넓어지지만 선발 기준을 마련해서 수혜 대상을 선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편성되어 있는 예산 외로 재원 마련이 추가로 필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네. 현재 성대바람은 답변 시간 26초 남아 있고요. 그리고 스윗은 1분 54초 남아 있습니다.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라면 지원 자격은 수혜할 수 있는 대상은 늘어나지만 추가 선발 기준이 더 발생한다는 말씀이신데요. 그렇다면 그 추가 선발에 관련해서는 기준이나 어떻게 진행하실지에 대한 성대바람 측의 입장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혹시 조금 덧붙여도 될까요? 그리고 수혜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서 지금 기준을 바꾸신다고 하셨는데 추가 선발 기준이 더 생긴다면 과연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최근 4학기 모두 4.0이 넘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주고 있는 징검다리 장학금 역시 전체 4.0을 넘은 전체 학생들이 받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는 학업계획서라는 이전에 있었던 선발 기준을 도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네, 답변 잘 들었습니다.
네, 8초 남으셨는데 질문하시고 답변 시간 만약에 조금 문장 완결하기 어려우시면 조금 더 시간을 드릴 테니까 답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채권 관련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채권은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구조입니다. 만기가 도래하면 원금을 받고 수익도 그 같이 발생하게 됩니다. 원금과 수익을 고려해서 그 현 가치에 따라서 채권의 금액이 정해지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우리 학교의 증권은 간접 채무 증권으로 우리은행, 기업은행, 국공채처럼 굉장히 안정적인 기관들에 투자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만기가 도래하고 이제 특별히 우리은행이나 기업은행, 국공채 관련된 기관들이 없어지거나 도산, 파산하지 않는 경우에는 원금이 보장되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아까 말씀하실 때 기조연설에서 굉장히 위험성이 큰 증권 투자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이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상대발언 측 말을 못 끊었는데 상대발언 시간 27초 남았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수의 측 말을 못 끊었는데 수의 측 시간 27초 남았습니다.
네, 상대발언 측 이제 답변하실 수 있는 시간이 8초 남았는데 간단하게 압축해가지고 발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간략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유가증권의 경우 저희가 또 다른 문제점으로 생각하는 것이 유동성이 낮은 자산입니다. 학교 측에서는 계속 긴축 재정을 하기 때문에 학우들에게 추가적인 복지 혜택을 제공하기 어렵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저희 문장만 해도 될까요?
상대발언 측 시간 끝났습니다.
저희가 유가증권 투자 비율을 줄이겠다는 것은 안정적이라도 확실하게 학생들에게 돌아갈 수 있는 자원을 마련하겠다는 취지입니다.
네, 이제 수의 측 27초 남았는데 질문하신 내용이 있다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관련해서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유동성이 낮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럼에도 꾸준한 수익을 내고 있고 손해가 될 일이 그 은행이나 국가가 망하지 않는 이상 손해가 날 일이 없는 증권인데 막대한 손해를 끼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고 주식 투자라고 기재하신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네, 입학금 실소요 비용에 대해서 정보 공개를 청구하겠다 하셨는데 어떻게 하실 것인지 한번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스윗 측 시간 끝났습니다.
네, 주도권 토론, 스윗 주도권 토론 시간 모두 종료되었습니다. 다음은 성대바람 선본의 주도권 토론입니다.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윗 선본의 등록금 기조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스윗 선본 공약을 전체적으로 보면 학생 커뮤니티 광고 수익을 통한 장학금 재원을 마련하고 외부 후원 유치를 통해 향상된 학생 복지를 이루겠다라고 명시해 놓았습니다. 그렇다면 스윗 선본은 재원 마련을 위해 외부 기업의 후원을 받는 것이 교육의 산실인 대학이라는 공간에서 지향해야 할 방향이라고 생각하신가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의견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시는 부분이 장학금에 한정되는 것인지 한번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네, 우선은 장학금 재원 마련을 외부 후원으로부터 마련을 하겠다는 그 입장에 대한 기조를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그 정책 자료집을 다시 자세히 살펴보시면 외부 후원에 관한 얘기는 이제 저희가 학생 지원에 대한 예산을 확충하겠다라는 말에 덧붙여서 만약에 학교에 있는 예산으로 부족하다면 외부에서 후원을 유치를 해서 학우들이 필요한 사항들 해결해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이고, 외부 후원을 통해서 장학금을 지원하겠다라는 부분들은 이제 지금 저희 기조에 있어서는 조금 맞지 않는 부분인 것 같고, 학생 커뮤니티의 광고 수익 정도도 네, 지금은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학생 커뮤니티 광고 수익 등의 예산으로 장학 지원을 충원하겠다 말씀드렸지만 사실상 초기에 커뮤니티의 광고 수익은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유지하는 데 쓰이게 될 것 같습니다. 사실상 그 수익이 발생하고 나서 그 이후에는 학교의 장학팀과 연계를 해서 과연 이 수익을 어떻게 쓸 것인가 명확하게 기준을 마련하고 어떻게 수혜 대상을 선정할 것인가를 논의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덧붙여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은 요즘에 장학금이 부족해서 외부 장학금도 직접 알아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학교라는 이유로 학생이라는 이유로 외부 후원을 통한 장학금을 주면 안 되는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싶습니다. 더불어 말씀드리면 저희가 외부 후원을 통해서 장학금을 지급한다라는 정확한 내용은 저희 정책자료집에 없고요. 이 부분에 관련해서는 저희가 체감 환원율을 학우분들이 체감할 수 있는 환원율을 높이기 위한 방편으로서 추가적으로 기재한 것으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추가적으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론 더 많은 사업을 진행을 하고 학우들에게 그 체감 환원율을 높여드리려는 취지는 공감을 합니다. 네. 하지만 학생회 사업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외부업체 광고보다는 학생회비 납부율을 높이는 방법을 좀 강구를 해야 하는 건 아닌지, 그리고 학생 커뮤니티 광고 수익 등의 예산으로 장학 재원을 추가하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부분 역시 외부 후원이 아닌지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미 커뮤니티 관련해서는 충분히 답변해 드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부 후원이 굳이 필요하겠느냐, 학생회비 늘리면 되지 않겠느냐 말씀하시겠지만 혹시 학생회비 한 학기에 총학생회 얼마나 받는지 아십니까? 1학기 때 저희 그 성큼 총학생회는 1,400만 원, 2학기 때 1,000만 원, 통상 통합해서 2,500만 원입니다. 하지만 이 2,500만 원 중앙도서관 개선하고 노트북 열람실 확충하는데 2,500만 원 들었습니다. 사실상 이것도 외부 후원을 통해서 학우들께 시설 개선으로 돌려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의미 있다 생각합니다.
네, 우선 약간 잘못 들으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확실히 하고 넘어가자면, 저희는 학생회비를 높이자라고 높이는 방법을 강구해야 하는 게 아니냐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학생회비 납부율을 높이는 방안을 강구해야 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질문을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네, 잠시만요.
그럼 일단 다음 질문으로 먼저 넘어가 보겠습니다. 중점학과 및 예술대학 등에서 불투명한 등록금 산정 기준을 공개하도록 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49대 성큼 역시 똑같은 내용의 공약이 있었는데요. 조기하 정후보님께서 태평성대, 성큼에서의 활동 기반으로 한 검증된 후보자의 경험을 강조하셨습니다. 하지만 사무총괄국장으로서 활동한 작년에도 이행하지 못한 사업인데 작년과 구체적으로 어떻게 다른 전략을 갖고 계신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아시다시피 등록금은 총계주의로 그 근거를 명확하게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등록금이 들어가서 등록금만으로 비용이 다 쓰이는 것이 아니라 재단 전입금부터 해서 다양하게 총계주의로 가기 때문에 이것을 산출해내기가 쉽지 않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도 올해도 그렇지만 사실상 이것이 쉽지 않은 이유는 명확하게 산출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행정실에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걸 얘기를 다시 넣었던 것은 실제로 예술대학에서도 그렇고 중점학과에서도 아직도 등록금 산정 기준에 대해서 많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수치적으로 제시할 수 있는 것이 명확하지 않다면 저희는 행정실에서 자체적으로 기준을 만들어서라도 제시를 해주기를 바란다는 점에서 이런 내용들을 넣게 되었습니다.
제가 답변을 명확하게 이해하지 못해서 다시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그렇다면은 행정실에 요구하겠다 이외에는 추가적인 전략이 없는 것인지, 작년과 어떤 다른 구체적인 전략이 있는지 질문드렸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등록금 총계주의로 이를 산출해내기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시겠지만 지금 홍익대에서부터 예대 학생들이 등록금 우리 많이 내는데 도대체 어디로 가는 것이냐 논의가 사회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 예대 학생들 중에서도 많은 학생들이 거기에 서명하고 등록금 산정 기준 밝혀라 촉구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학우들이 목소리 꾸준히 내고 있고 그렇다면 저희는 꾸준히 이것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 요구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어떻게 쓰는지 일일이 다 사용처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 경험과 더불어 사회적 논의와 함께 강력하게 학교 본부에 촉구하겠습니다. 등록금 산정 기준 알려달라 요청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다른 학교들과 연대를 통해 이 문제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스윗 선거인 1분 남았습니다.
스윗 선거운동본부에서 이야기하는 준비된 논리 구조와 전문적 데이터란 무엇을 의미하는지도 답변을 듣고 싶습니다. 여태까지의 총학생회와 스윗만이 가지는 차별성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차별성이라고 말씀드리기 힘들 것 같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것은 경험과 그리고 직접 겪어봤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준비해야 되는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매번 총학생회가 전문적인 데이터를 찾아서 논리 구조를 짜기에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를 들면 가스비나 전기세 관련 비용들이 국가적으로 인하가 되었다라고 하는데 이런 비용들이 예산안에 작년과 똑같이 책정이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저희는 이런 부분들을 찾아서 이런 부분들은 예산에서 감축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논리 정도로 펼칠 수 있을 것 같고, 저희가 전문적인 지식은 부족하지만 이런 부분들 꾸준히 찾고 노력해서 예산안에서 등록금 인하하고 인상 저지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스윗 선본 답변 시간이 3초 남아 있는데 질문하실 내용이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제 자연과학 캠퍼스 정책공청회에서 율전 스윗 후보진은 대학교 총학생회가 연대하면 무슨 힘이 있겠냐, 얼마나 많은 힘을 발휘할 수 있겠느냐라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저희가 했던 똑같은 질문에 대해서 자연과학 캠퍼스 후보진과 인사캠 후보진 발언에 모순이 존재하는 것이 아닌지, 어떤 것이 맞는 기조인지 궁금합니다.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조를 함께 다 같이 기조를 같은 생각을 공유하는 후보자들끼리 생각을 맞추고 출마를 하셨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도 일단 추가적인 질문에 대해서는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등록금에 대한 주도권 토론을 진행을 했습니다. 다음으로는.